반갑습니다. 거창에서 사과 농사 짓고 있는 거창사과 낚시꾼입니다. 사과 농사 지은 지가 지금 한 십팔 년 정도 되었는데, 약칠 때 농약 약대를 이것저것 사보았는데 아사바에서 나온 슈퍼 셔틀이라는 약대를 쓰고 있는데 아사바에서 나온 제품들이 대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우연한 기회에 아사바 쇼핑몰에 들어가 보았는데 거기 공지사항에 아직 출시되지 않은 신형 노즐 체험단 모집이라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를 신청하였더니 요렇게 생긴 신형 노즐을 무료로 보내주셨습니다. 이 노즐은 분사가 좀 멀리 되고, 그리고 분사될 때 안쪽이 이렇게 꽉 차게 분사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은 뭐 사과밭에 가서 직접 한번 약을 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신형 노즐로 약을 쳐보았습니다. 일단은 약이 분사될 때 어, 입자가 되게 부드럽습니다. 근데 보통 다른 약대 같은 경우는 입자가 부드러우면 분사되는 거리가 짧은데, 이 신형 노즐은 입자가 가늘면서도 분사가 멀리 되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보통 약대들은 분사를 좀 부드럽게 하면 뭐 멀리 날아가진 않고 퍼지기만 하는데, 이거는 회오리처럼 쭉 쏘아주는 게 이 노즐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과수원에 약을 칠 때 이 노즐도 잘 선택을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꽃이 지고 열매가 맺었을 때 사과 표면에 솜털이 있습니다. 그 솜털에 상처를 주게 되면은 어, 병도 올 수 있고 어, 또 그리고 사비라는 게 생길 수가 있어요. 이 사비는 배 껍질처럼 부분적으로 생기는데, 에스에스기로 약을 칠 경우에 코너 부분에 약이 좀 많이 가게 되는데 그때 사비 현상이 종종 발생하기도 합니다. 이 노즐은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신형 노즐 체험을 해보았습니다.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네이버에 아사바 태화라고 검색하시면 쇼핑몰로 갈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제가 설명란에다가 주소랑 전화번호도 적어 놓을 테니까 아사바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해서 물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아직 출시되지는 않았지만 신형 노즐 체험 후기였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